자, 이번에는 코어 안정화 운동 중에서 마칭이라는 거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마칭은 그냥 무릎 들어 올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뭐 마칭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긴 한데 아주 간단한 운동이죠. 누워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기도 하고요. 말 그대로 무릎을 들어 올리는 거죠. 자, 어떻게 들어 올리느냐, 앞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무릎을 누워서 당긴단 말이에요. 위쪽으로, 가슴 쪽으로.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 하면은 코어 안정화 근육을 자극하기 위해서 천천히 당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코어 안정화 운동을 좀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브레이싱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좀 버티면서 한 등척성 운동을 한 1, 2초 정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완시킬 적에도 천천히 함으로써 이제 이런 코어 안정화 운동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게 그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당기는 동작에서 이제 적당히만 당기면 되는데, 과도하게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무릎을 가슴으로 붙이려고 과도하게 하다 보면은 이제 이런 고관절 굽힌근이라 그러죠. 뭐 여기 대퇴사두근이라든지 복직근이라든지 이런 데가 동원이 된단 말이죠. 요근 뭐 이런 데가. 그러면은 이제 안정화 근육들은 오히려 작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돼요. 그래서 과도하게 붙이려고 할 필요 없이 그냥 당길 수 있는 데까지만, 그러니까 힘이 안 들고 당겨 올릴 수 있는 데 정도까지만 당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세를 좀 살펴보면요. 자, 편안하게 이렇게 OV 접촉 자세. 자, 머리, 등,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양발. 양발은 뭐 이렇게 편하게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면 되겠죠. 이게 이렇게 움직일 거기 때문에 어깨 넓이로 넓게 서게 되면은 약간 넓은 듯해요. 그래서 골반 너비 정도로 약간 좁게 벌리고 90도 정도 잡으시면 되죠. 무릎 접힌 굽힌 각도가. 그 다음에 뭐 손은 양쪽으로 편안하게 약간만 벌려서 안정화 시킬 수 있게 살짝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척추를 단단히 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허리를 핀 상태 유지하고요. 그리고 흉추가 잘 펴질 수 있게 어깨 잘 펴서 어깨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턱을 눌러서 이제 경추가 잘 펴질 수 있게 자세를 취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엔 이제 편하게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면서 이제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여기서부터 더 잡아당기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정화 근육이 아니라 움직임 시스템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당기시고 한 1초에서 2초 정도 등척성으로 유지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다시 펴서 제자리로 돌아가고요. 자, 그리고 다시 반대쪽 둘, 셋, 넷. 이 정도면 2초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2초 정도 유지해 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돌아가고요. 자, 이렇게 한 발씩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양발을 같이 해주셔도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호흡을 같이 엮어 주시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들어 올릴 적에 호흡을 내쉬고요. 그 다음에 등척성으로 있을 적에 2초 동안 있을 적에 호흡을 정지시켜 주고, 그 다음에 다시 내릴 때 호흡을 내쉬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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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마시면서 네, 그 다음에 다시 하나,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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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자, 이런 식으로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마칭. 자, 그래서 무릎 들어 올리기. 자, 한쪽 발씩 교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양발을 같이 들어 올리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중요한 거는 코어 안정화 시스템이 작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렸지만은 지근이에요. 대부분이 지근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브레이싱과 draw in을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들어 올리면서 호흡 내쉬면서 어떻게 돼요? 이게 배가 척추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draw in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2초 동안 등척성 수축을 하시면서 브레이싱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플랭크처럼 이 코어 주변에 단단하게 만들어 주면서, 그리고 다시 또 2초 이완시킬 적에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2초 동안 천천히, 빠르면 안 돼요. 2초 동안 천천히 이완시켜 준다는 거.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코어 안정화 트레이닝 중에 마칭이라는 이런 아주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운동들을 오히려 lifter나 웨이트 트레이너들은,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포인트 제가 다시 말씀드렸죠. 이 부분을 중요시 생각을 하시면서 아주 천천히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어떻게 된다? 코어 안정화 시스템이 트레이닝이 되는 게 아니라 그런 다른 움직임 시스템들이 개입을 하게 되고 이런 큰 근육들이 개입을 하게 돼서 이런 작은 근육인 이런 코어 안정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이 안 돼서 운동이 망칠 수도 있죠. 쉽지 않을 거예요. 이게 잘 작동이 될 수 있게 천천히 한번 뭐 주무시기 전에도 그리고 뭐 깨어나서도 뭐 좋겠죠. 그죠? 근데 제 생각에는 주무시기 전에 하는 거는 조금 이렇게 신체가 각성이 돼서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는 저는 복식호흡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음 차분하게 가라앉히시고 이제 수면을 취하시고 명상도 좀 하면서, 그리고 이제 아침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단전호흡 같은 걸로 좀 이렇게 명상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컨디션 좀 만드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가벼운 마칭이라든지 이런 몇 가지 운동 이제 계속 해 나갈 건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신체를 각성시켜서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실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마칭 무릎 들어 올리기 알아봤습니다.